아, 폭염이 계속되면서 도심에서는 말벌이 극성을 부리고 있습니다.
네, 주택부터 공사장 크레인까지 장소도 가리지 않고 있는데요. 소방대원들의 말벌집 제거 현장을 황보람 기자가 동행 취재했습니다.
한 주택가 벽면에 사람 얼굴만한 말벌집이 붙어 있습니다. 벌집 여기저기서 말벌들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긴장감이 이어지던 순간 소방관이 과감하게 벌집에 다가가 스프레이를 뿌린 뒤 조심스레 벌집을 떼어냅니다. 방금 제거된 벌집입니다. 최근 계속되는 폭염 탓에 이런 벌집이 도심 곳곳에서 발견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주택가나 아파트뿐만 아니라 삼십 미터 높이의 공사 현장 크레인에서도 벌집이 발견됐습니다. 이처럼 말벌집이 장소를 불문하고 등장하면서 소방이 이번 달에 제거한 벌집만 벌써 천이백 개가 넘습니다. 지난해에 비해 육십 퍼센트가 넘게 증가한 수치입니다. 지난해 경남 산청에서는 벌집 제거에 나선 소방관이 공격성이 강한 말벌에 쏘여 숨지기도 했습니다.
벌집 발견하시면 안전장구 없이 무리하게 제거하려고 하지 마시고 반드시 일일구에 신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벌집을 제거한 뒤에도 집을 나갔던 말벌들이 다시 돌아오는 두세 시간 정도는 접근하지 않는 것이 안전합니다. KNN 황보람입니다.